네, 대물나라 낚시점입니다. 네, 대물나라 낚시점의 위치는 인터넷을 치면 바로 나오겠죠? 네, 저기 군위 IC를 바로 나오면 주유소가 보여요. 주유소 건물에 보면 대물나라 간판이 붙어 있죠? 네, 그쪽에서 주유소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주차장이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뭐 20, 30대를 주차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고 5차 연구실이 있고 이 모감주 나무가 여러분을 또 그늘로 만들어줘서 굉장히 편리함을 주죠. 의자도 있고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네, 이제 영주댐을 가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대구나 뭐 다른 타 지역에서 오셔서 여기 고속도로를 경유해 가면서 대물나라를 들려서 영주를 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주댐의 포인트나 조항사항을 실시간으로 또 접수가 되고 있으며 단골들이 가셔서 항상 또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네, 이제 영주를 갈 때 마땅히 낚시방에 경유하기 어려울 경우에 대물나라를 치고 오시면 바로 여기에 도착을 해서 바로 군위 IC 중앙고속도로를 타고 바로 가면 바로 영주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코앞에 IC죠. 네, 이렇게 오면 편리함이 여러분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인지 막 영주댐 가는 분들이 너무 많이 들렸다 가셔요. 네, 영주댐에서 필요한 글루텐이나 뭐 미끼류가 다 <clears throat> 잘 보관되어 구색이 갖춰져 있으니 들려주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입니다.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입니다.